안녕하세요, 노래입니다. 아, 오늘 산에 왔고요. 음, 영하 지금 여기는 한 이십 도가, 이십 도가 좀 넘다 보니까 상당히 춥네요. 춥고, 아, 입김마저도 잘 안 나와요. 예. 어, 상당히 매서운 그런 날입니다. 이런 날에 만약에 바람까지 불면은 그때는 그야말로 최악이지요. 그, 다행스러운 거는 지금, 어, 바람이 안 불고 해가 떠 올라온다는 거죠. 지금 해가 떠 올라오고 있어가지고 그나마 다행이고요. 음, 한번 올라갔다 오겠습니다. 뭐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한번 올라갔다 오겠습니다. 아, 볼이 지금 벌, 벌써부터 엄청 시려 오고 있습니다. 좀 이따 뵙겠습니다. 지금 이거 산토끼의 발자국입니다. 산토끼가 뛰다가 여기서 쉬었다가 뛰다가 하는, 에, 그러한 발자국입니다. <laughs> 녀석. 이 쥐가 이렇게 눈 위를 걸어간 발자국입니다. 예. 개상버섯이 이렇게 보이네요. 개상버섯이 하나, 두 개가 보이는데 위에 거는 작고요. 아, 녀석은 좀 괜찮네요. 크게 괜찮고요. 아, 오늘 날씨는 땀 한 방울조차도 허락하지 않는 그러한 날씨네요. 매우 매서워요. 매우 매서워가지고, 음, 이제 입이 다 얼어요. 입이 열고 있네요. 이런데 정말 조심해서 다니셔야 돼요. 자, 지금 아주 수십 년 된 야생의 오가피를 이렇게 봤습니다. 아주 커다란 게, 어, 진짜 커다랍니다. 아주 커다란 게 두 개가 이렇게 자라고 있네요. 이거 보세요. 여기 이렇게 가시도 보이죠? 이게 오가피입니다. 야생 오가피고요. 아, 이런 건 정말 대단해요. 엄청 오래 먹었네. 아, 이건 뭐 대단한데요. 뭐. 참. 주인이 떠나버린 빈 새 집에는 이렇게 눈만이 가득 쌓여 있네요. 이렇게 지금 참부채 버섯들도 있고 추위에 일없어가 잎을 잔뜩 말고 있네요. 네.
이 커다란 나무가 참부채 버섯이 많이 자라고 있었어요. 이거 보세요. 다 참부채 버섯들이고 많이도 자랐네요. 이것도 자장 편상은 버섯이 자라는데요. 이제 자라는 어린 녀석들이네요. 예, 그리고 지금 뭐 이거 지금 몇 년은 더 있어야 될 녀석들이 지금 쫙 펴서 자라고 있네요. 자라기만 하면은 상당히 많겠어요. 예, 양은 상당히 될 것 같고요. 아, 이것의 추위는 대단하네요. 지금 이것의 추위는 대단하고 아직까지 뭐 특별하게 보이는 건 없어요. 그런데 경사들도 심하고 이게 오르락 내리락 하는 자체가 이렇게 힘드네요, 여기가. 저 앞에 저기까지 가야 됩니다. 저기까지 가야 되고 저기를 돌아볼 겁니다, 오늘. 일단은 아, 많이 미끄럽네요. 산을 다니기가. 산을 다니기가 미끄럽고, 일단 그래도 조심조심해서 저기까지는 가봐야 됩니다. 아, 상황버섯이고요. 자작상황버섯들이고요. 아, 굵기는 되는데, 굵기는 굵은데, 아, 크기가 작아요. 크기가 작은 녀석들이라 뭐, 에이, 굵기는 굵어요. 이거 보세요. 근데 손 댈 건 아닌 것 같아요. 아, 황철나무에 자라는 잣나이 버섯이고, 이게 따간 자리도 있어요. 이렇게 따간 데도 있고요. 이렇게 남아있는 것도 있고, <laughs> 그쵸? 이렇게 따가고, 뭐 필요하면 가져가는 거죠, 뭐. <laughs> 네. 그래서 따간 자리들이 있죠. 아, 지금 박달나무들이 자라고 자작나무들이 자라는 지역이 왔는데, 오, 바람이 너무 불어요. 여기서는 도저히 뭐 오늘은 산행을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전나무들도 부러지고 한 게 많은데, 아, 이런 날은 내려가는 게 오히려 아, 좋아요. 이게 더 안전할 것 같아요, 내려가는 게. 아, 이게 이렇게 지금 사, 촬영하는 동안에 손이 바로바로 얼어버리네요. 아, 아, 엄청나네요. 아, 이런 나무들이 부러지고 박달나무들 주변에 있는데 저 위에 커다란 소나무 잣나무 보세요. 소나무 잣나무 버섯이 있고요. 어우, 손 너무 시리네. 아, 저걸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은 엄청 부네요, 진짜. 아, 아, 진짜 항상 준비를 잘하고 오셔야 돼요. 이런 바람 만나면은 정말 저체온증에 걸려 죽기 딱 좋습니다. 음, 아, 무섭다. 오늘 정말 춥네요. 정말 춥고요. 아, 물 한 잔 마시려고 따뜻하게 가져왔습니다. 아, 정말 굉장히 추워요 오늘. 아. 지금 내려가다가요, 그래도 내려가면서 한번 찾아보자 하고 찾아보면서 가다 보니까 이렇게 박달 상황버섯이 두 개 자라고 있네요. 야, 밑에 하나 있고요, 저 위에 있는데, 자 보십시오. 여기서 봐도 크죠? 저 박달 상황버섯 대물입니다. 아, 저런 거 좀 요즘 보기 힘들어요. 아, 완전 냄비 뚜껑만 하네. 하, 하, 바람은 여지없이 불고요. 하, 나무 올라가는 게 부담스러워요. 왜 그러냐면 너무 추워서 지금. 그래도 한번 올라가서 한번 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곳 산에서는 잣나무 버섯도 구하기 힘들더라고요. 근데 여기 이렇게 닭다리 버섯도 눈 아래 이렇게 잘 자라고 있네요. 황철나무고요. 아, 이번 황철나무에는 덕다리 버섯이 이렇게 있네요. 경사도 엄청나네요, 여기 진짜. 아, 아, 지금 이 아, 부러진 개나무에 개상황버섯이 자라고 있네요. 근데 어려요. 어린 것들이 자라고. 네. 어디 보자. 어리네요. 큰 건 아니고 여기도 이렇게 보십시오. 어리게 이렇게 어리게 자라고 있네요. <laughs> 아직도 더 자라야 할 그럴 애기입니다. 여기서 부러졌네요. 이 나무에서. 운지버섯들 보세요. 지금 어, 자라나는 거예요. 아직은 아직은 어린 운지버섯이면서 예, 지금 한참 자라나는 녀석들입니다. 제가 누차 말씀드리죠. 음, 운지버섯을 보면 가져오시라고. 운지버섯 상황과 비, 어, 견주어도 전혀 부족함이 없는 녀석이니까 갖다 쓰세요. 부작용도 없고 하니까 꼭 가져다가 아, 아내분이랑 남편분이랑 같이 드세요. 아, 엄청날 고, 골짜기입니다. 지금 바람을 엄청 불고 계속, 아, 오늘 이거 보세요. 여기서 물. 아, 너무 맑아요. 야, 여기 지금, 예, 지금 밑에 내려왔는데도 이 소나무들이 휘청휘청할 정도로 바람이 불어요. 그러니 위에는 얼마나 바람이 불었겠어요. 지금도 이렇게 잎이 얼어 있는데. <laughs> 아, 여기는 아, 화전민터입니다. 화전민터인데 워낙에 오래되고 그러고 나무들이 빽빽하면서 아, 뭐 보이는 게 없습니다. 아침에 샌드위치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양배추를 해서요. 음, 음, 맛있네요. 음.
음, 맛있어. 음. 찬데 맛있어요. 이게 지금 코로나 때문에 아침도 그러고 뭐든지 어, 사 먹지 못하고 제가 다 만들어서 이걸 가져다니고 있어요. 음. 아이고. 아. 자, 지금 산을 내려왔고요. 아, 한 삼십 분만 가면 이제 차 있는 데까지 갑니다. 차 있는 데까지 가고요. 하, 굉장히 추운 날씨네요. 바람은 계속 불고. 음, 일단은 뭐 무사히 내려왔고요. 얼굴 보세요. 지금 얼굴 또 늙어서 내려왔어요. <laughs> 엄청 추워서 다 얼어버렸어요. 지금 말도 잘 안 나오고 하는데 가, 다행히 그래도 아, 박달상황버섯을 봤고요. 두 개밖에 못 봤어요. 음, 그거 가지고 내려왔습니다. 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뵙겠습니다.